찬반이 엇갈리는 지역 현안과 이슈를 골라 각각의 입장을 전달하고 시청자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기획보도 Yes or No 순서입니다. 저희 취재팀은 최근 신고 건수가 급격히 늘고 있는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들여다봤습니다. 도로변에 잠깐 차를 세워놓는 게 뭐 그리 잘못된 일이냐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 통계 하나 보시죠. 재작년 한 해 동안 불법 주정차 때문에 16명이 숨졌고 7,600여 명이 다쳤습니다. 차량 수리비와 보험금 등으로 인한 사회적인 비용은 2천억 원이 넘습니다. 민식이법도 불법 주정차로 인한 사고로 촉발됐습니다. 정부는 불법 주정차 금지 구역을 따로 뽑아 단속하도록 했습니다. 자치단체의 단속이 미치지 않는 곳엔 주민이 바로 신고할 수 있게 한 게 바로 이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입니다. 주민 참여가 늘면서 신고 건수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과태료도 덩달아 늘었습니다. 주정차 관련 민원도 눈에 띄게 줄고 있습니다. 분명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윤 기자의 분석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신고제를 불편하게 바라보는 시각도 많습니다. 불법 주정차 문제를 근절하겠다는 취지 자체가 잘못됐다거나 불법을 봐주자는 건 더더욱 아닙니다. 다만 신고 방식에 대해선 한 번쯤 고민해보자는 겁니다. 불법 주정차를 신고하려면 스마트폰 앱을 통해 일정 시간 간격으로 사진 2장을 찍어 전송하면 곧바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특히 이 4대 불법 주정차 금지 구역의 경우 그 시간 간격이 1분입니다. 너무 짧습니다. 한 택배 차량을 따라가 봤습니다. 도심에선 정차할 곳조차 마땅치 않습니다. 차를 세우고 배송할 택배 상자를 고르고 내리는 데만 5분이 걸립니다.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많은데 일일이 다 끌고 날라서 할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시간도 거의 30분 이상씩 걸리고.
잠깐 주차하고 물건 내리고 들어갈 때 그 사이에 찍었고 그 다음에 이게 물건 내리고 있는데 이게 금방금방 막 찍히더라고요, 보니까.
불편도 불편이지만 택배기사들이나 자영업자들은 한 번 걸리면 애써번 일당을 과태료로 내게 돼 더욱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법 주정차, 말 그대로 불법입니다. 1분만 세워놔도 신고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건 절대 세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안전에 대한 높아진 사회적 관심에 맞춰 만들어진 특단의 조치입니다. 안전을 위해 만든 제도와 규정이 사문화되지 않기 위해선 예외가 있어선 안 됩니다.
아니 무슨 법이 유도리가 어디가 있어요. 이걸 그리고 본인은 정작 편할지 모르지만 애당초 이건 안전도 안전이고 기초 질서이고 사람의 기본 상식이라고 보고, 근데 이걸 이제 조금씩 알아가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강화된 주민신고제가 시행된 지 1년 가까이 되지만 불법 주정차는 여전합니다.
횡단보도에도 소화전 주변에도 교차로 모퉁이에도 버젓이 많은 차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주차장이나 정차할 공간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길 건너를 보시면 공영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근방에는 이런 크고 작은 주차시설이 대여섯 곳은 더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주정차 금지 구역에 불법으로 차를 세우는 운전자는 적지 않습니다. 주차하면 안 되는 곳이거든요.
잠깐 동사무소 서류 뗀다고 방금 됐어요. 방금 돼가지고 내려다 주고 지금 온다고.
전체 교통사고의 약 7%를 차지할 만큼 피해가 적지 않은 데다 불법 주정차로 인한 교통체증이나 민원도 여전합니다. 강력한 단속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은 곳곳에 CCTV가 있고 이동식 단속 차량도 수시로 돌며 주정차 단속을 하고 있는데 굳이 주민들의 신고까지 받아서 단속을 해야 될까요? 지키면 될 일을 서로 고발하라고 종용하는 게 과연 바람직한 건지 의문이 듭니다. 기존의 자치단체 단속처럼 사전 경고도 없이 누가 신고했는지도 모른 채 과태료가 부과되다 보니 계도 효과보다 단속에 대한 거부감만 커질 수 있습니다. 사고 위험이 높은 곳, 4대 불법 주정차 구역만 주민신고제로 하고 나머지 지역은 행정단속에 맡기는 게 바람직합니다. 여기 통계도 있습니다. 세계 가치관 지수에서 우리나라의 대인 신뢰도는 해마다 떨어져 이젠 30%에도 못 미치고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보다 낮습니다. 각박해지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사람 간 불신이 더 커진다는 건데 고발을 권장하는 제도가 이를 더 부추기는 건 아닐까요?
강화해서 그것 통해 이제 의식을 제고해야 된다. 그런 데 대한 문제의식을 더 가지고 또 공유 확산시켜야 된다. 이런 점에서는 분명히 맞는 얘기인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느냐는 또 다른 얘기잖아요.
불법 주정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필요하다. 주민신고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건 지나치다는 두 주장이 맞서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G1 기획보도 Yes or No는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돈희,
윤수진입니다.